거창군의회는 지난 22일을 끝으로 거창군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2021년 행정사무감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14일부터 22일까지 열린 이번 행정사무감사는 제8대 거창군의회 의원의 마지막 행정사무감사로 철저한 사전 준비는 물론 날카로운 질의와 실효성 있는 대안 제시로 내실 있게 진행됐습니다. 민선 7기 3년을 되돌아보는 과정으로 그간 집행부에서 진행됐던 장기 계속 사업과 주요 시책 사업 중 문제가 있는 부분에 대해 강도 높은 질타와 개선을 지시하고 잘된 부분은 공무원들의 노고에 대해 격려와 감사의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25일에는 149건의 지적사항이 담긴 결과보고서를 집행부에 이송해 시정과 처리 결과를 보고토록 했습니다.
계속 뭐 다른 일정 뭐 핑계인지 이런지 그건 모르겠는데. 이 하천에는 하천 유지수가
한편 감사 기간 중 빼재 산림레포츠파크 조성사업 현장과 농촌 융복합 사업장을 찾아 문제점과 애로사항을
그래가지고 그 1차선으로 줄여 해도 된다고 보거든요. 이게 거창군도 이제 앞으로
용역 결과는
확인한 위원들은 심도 있는
네.
저희들이 한 20개
지적과 함께 문제 해결을 위한 고민 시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사업으로 저희들이 용역 결과가 나왔습니다.